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을 처음 시작하는 샷시교체 창호유리 직거래 김 실장입니다. 제가 영상을 시작하게 된 동기는 우리 주변에는 낡고 오래된 샷시가 아주 많습니다. 여기 아파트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준공된 아파트로 밤색으로 된 알루미늄 샤시는 단판유리, 회색으로 된 알루미늄 샤시는 십육 밀리미터, 하얀 샤시는 피브이씨 창호로 교체된 피브이씨 창호입니다. 옆에 있는 저층 아파트는 낡고 오래됐고 추워서 그런지 여기는 샌드위치 판넬, 여기는 벽돌로 벽을 쌓고 창을 작게 하여 단열 효과는 높였을지 모르겠지만 보기가 상당히 싫습니다. 오래된 아파트에 이런 밤색으로 된 알루미늄 샤시나 회색으로 된 알루미늄 샤시는 겨울이 되면 춥고 난방비가 많이 나옵니다. 여름이면 덥고 태풍이 오면은 유리가 깨지거나 날아가지 않을까 소비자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이렇게 오래된 샤시를 교체하기 위해 오랜 기간 동안 준비하신, 준비하신 소비자분들이 아주 많은데, 이런 소비자분들은 관련 지식이나 정보가 많이 없다 보니까 샤시를 선택하고 결정함에 있어 힘들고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분들이 샤시를 선택하고 결정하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상담 과정에서 소비자들의 공통적인 걱정과 고민사항은 현실적으로 큰 목돈이 들어가다 보니 선택과 결정을 하는 데 있어 쉽지 않다고들 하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좋은 샤시로 저렴하게 교체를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관련 검색어를 확인하시면서 확인을 하고 주변에 있는 소비자분들한테 아니면은 여러 대리점과 시공업체에 견적을 의뢰해 가지고 어떻게 하면 좋은 샤시로 저렴하게 교체할 수 있을까 고민과 노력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부실 시공 사례가 있듯이 시공업체를 잘못 선택해서 바가지나 부실 시공으로 피해를 보면 어떻게 하나 하는 걱정들을 많이 하십니다. 우리 주변에서 소비자분들이 시공업체를 선택하는 유형을 보게 되면은 첫 번째, L사 제품이 제일 좋다, 뭐 K사 제품이 제일 좋다라는 말을 듣고 선택을 하십니다. 우리가 샤시에 대해서 제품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브랜드사 제품이라 하는 것은 소비자분들이 써보시고 그 제품의 품질이나 성능, 소비자분들이 인정하신 제품이다 보니까 좋은 방법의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런 제품들은 사양이 높고 성능이 뛰어나지만 가격이 다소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동네 가까운 곳에 있는 뭐 인테리어 업체나 샤시 시공 업체를 선택하는데, 이들 업체는 아파트 구조를 잘 알고 뭐 시공도 많이 해보았기 때문에 시행착오, 집 근처에 있으니까 믿을 수 있고 에이에스도 빠르게 받을 수 있어 좋다고들 하십니다. 하지만 과연 그런지 어, 의문이 듭니다. 소비자분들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지인의 소개나 아니면 지인 운영하는 업체를 선택하셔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지인이나 친인척분들은 샷시 시공을 할 때 최대한 저렴한 가격에 좋은 제품으로 시공도 잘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임하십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하자나 생각지 못한 곤란한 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지금 당장은 서운하겠지만 피하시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렇게 소비자 시공 후기라든지 아니면 지인의 집 또는 단지 내에서 시공하는 것을 보고 시공을 잘하는 업체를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샷시 대리점이나 샷시 제작 공장 업체를 찾아서 선택을 하시는데, 소비자분들은 그렇게 하면 유통단계를 줄여 금액도 싸고 자체 시공팀이 있어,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자체 시공팀을 보유하고 있는 업체가 그다지 상담이나 계약 시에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이렇게 유튜브 검색어를 뜨면 이렇게 영상이 뜨는데 믿음과 신뢰가 가는 업체를 선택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 이런 것은 영상이다 보니까 실제 현장과는 다르게 착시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념하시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칠 번은 어, 본인이 다양한 방법으로 기본 지식을 갖추는 꼼꼼히 따져보고 선택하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이 일곱 번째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 듭니다. 시공업체를 선정하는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일곱 가지 방법 외에도 뭐 많은 방법들이 있겠지만, 요즘 시공업체를 선정하는 추세는 인터넷이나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정보를 얻고 또 공부도 하시면서 선택하고 결정하는 추세입니다. 시공업체들은 영업을 위해서 유튜브에 많은 내용의 영상을 올립니다. 하지만 영상의 내용이 너무 많고 다양하다 보니까 소비자분들이 선택과 판단을 하시는데 다소 혼란이 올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제가 추구하고 지향하는 영상의 내용은 다년간 샷시 현장 관리를 통해서 쌓은 저만의 현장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소비자분들이 샷시를 선택하고 시공업체를 선정하는데 다양한 내용의 기본 지식과 남들이 알려주지 않는 내용, 그리고 상식적으로 다양한 정보들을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샷시 교체를 준비하시면서 궁금하고 알고 싶은 사항이 있으시거나 견적 상담이 필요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성심성의껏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영상으로 꾸준히 찾아뵙고 도움드릴 수 있는 샷시 시공 창호유리 직거래 김 실장이 되겠습니다. 올라오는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